체지방 감소를 위한 과학적 성분 탐구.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닥터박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가장 큰 관심을 가지고 계신 체지방 감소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특히 과학적으로 인정된 성분들을 통해 효과적으로 그리고 건강하게 체지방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체지방 감소, 말처럼 쉽지만은 않죠? 하지만 식약처에서 기능성을 인정한 건강기능식품 소재들을 잘 활용하면 분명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녹차 추출물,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추출물, 공액리놀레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성분들이 어떻게 우리 몸에서 체지방 감소를 돕는지, 또 어떤 제품을 선택해야 하는지 닥터박이 과학적인 근거와 함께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주자는 바로 녹차 추출물, 그 중에서도 핵심 성분인 카테킨입니다. 녹차, 다들 좋아하시죠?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우리 몸에 이로운 효과를 주는 건강기능식품 소재라는 사실. 카테킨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놀랍게도 체지방 감소에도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발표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카테킨이 어떻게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까요? 우리 몸은 끊임없이 에너지를 생산하는데 이때 지방을 분해하여 사용하기도 합니다. 카테킨은 이러한 지방 산화를 촉진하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만들어 에너지 소비를 증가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서 녹차 추출물 속 카테킨이 우리 몸을 마치 지방을 태우는 활활 타오르는 용광로처럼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녹차만 마신다고 해서 살이 쏙 빠지는 마법은 아니겠죠? 하지만 꾸준히 섭취하면 건강한 체지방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 기억하세요. 녹차 추출물을 고를 때는 카테킨 함량을 꼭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품 라벨에 표기된 기능성 내용 부분을 꼼꼼하게 읽어보고 자신에게 맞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녹차 추출물은 카테킨 외에도 다양한 유익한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어 건강에 여러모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카페인에 민감한 사람들은 과다 섭취 시 불면, 두근거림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성분은 바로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추출물, 특히 HCA라고 불리는 성분입니다. 이름이 조금 어렵죠? 하지만 효과는 결코 어렵지 않다는 사실. 가르시니아 캄보지아는 인도 남서부에서 자라는 열대식물인데요. 그 열매 껍질에 HCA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HCA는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합성되는 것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섭취하는 탄수화물은 에너지원으로 사용되지만 필요 이상으로 많이 섭취하게 되면 지방으로 저장되기 쉽습니다. 특히 빵, 면, 밥과 같은 탄수화물을 즐겨 드시는 분들은 주목하세요. HCA는 이러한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합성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추출물만 섭취한다고 해서 무조건 살이 빠지는 것은 아닙니다. 건강한 식단과 꾸준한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중요하며 개인에 따라 효과가 다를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추출물을 선택할 때는 HCA 함량을 확인하고 식약처에서 인증받은 안전한 제품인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과다 섭취 시 복통이나 설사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적정량을 지켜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주인공은 바로 공액리놀레산, 줄여서 CLA라고 불리는 성분입니다. CLA는 우리 몸에서 자연적으로 생성되는 불포화 지방산의 일종인데요. 체지방 감소와 근육량 유지에 동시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CLA는 주로 육류와 유제품에 함유되어 있는데 식품만으로는 충분한 양을 섭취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CLA를 건강기능식품 형태로 섭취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CLA는 어떻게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까요? 연구에 따르면 CLA는 지방세포의 크기를 줄이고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 것을 촉진하여 체지방 감소에 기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기초 대사량을 증가시켜 가만히 있어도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하도록 돕는 효과도 있습니다. 특히 CLA는 근육량 감소 없이 체지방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어 건강하고 탄력 있는 몸매를 가꾸고 싶은 분들에게 더욱 효과적입니다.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 체지방뿐만 아니라 근육량도 함께 감소하는 경우가 많은데 CLA는 근육량을 유지하면서 체지방만을 선택적으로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CLA 역시 과다 섭취 시 소화불량, 설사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임산부나 수유 중인 여성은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할 성분은 바로 난소화성 말토덱스트린입니다. 이름이 생소하시죠? 쉽게 말해서 식이섬유의 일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난소화성 말토덱스트린은 옥수수 전분에서 얻어지는 수용성 식이섬유로 우리 몸에서 소화되지 않고 그대로 배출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소화도 되지 않는 난소화성 말토덱스트린이 어떻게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바로 지방 흡수를 줄이고 배변 활동을 개선하여 체지방 축적을 억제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난소화성 말토덱스트린은 음식물이 소화되는 과정에서 지방과 콜레스테롤이 흡수되는 것을 방해하여 체지방 축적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 건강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난소화성 말토덱스트린은 포만감을 높여주는 효과도 있어 식사량 조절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식사 전에 난소화성 말토덱스트린을 섭취하면 포만감이 증가하여 과식을 예방하고 자연스럽게 식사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난소화성 말토덱스트린을 과다 섭취할 경우 복부 팽만감, 설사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마지막 주인공은 바로 우리에게 친숙한 알로에입니다. 하지만 오늘 주목할 것은 알로에 잎이 전체를 사용한 알로에 전잎입니다. 알로에 전잎은 장 건강 개선을 통해 체지방 감소를 돕는 보조적인 역할을 합니다. 알로에 전잎은 장내 유해균의 성장을 억제하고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하여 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건강한 장은 영양소 흡수를 돕고 노폐물 배출을 원활하게 하여 건강한 신진대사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알로에 전잎에 함유된 안트라퀴논 성분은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하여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돕고 변비 개선에도 효과적입니다. 변비는 체내 노폐물이 제대로 배출되지 못하고 장에 쌓여 독소를 생성하고 신진대사를 저하시켜 체지방 축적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알로에 전잎은 이러한 변비를 개선하여 장 건강을 증진시키고 체지방 감소에 간접적으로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알로에 전잎은 면역력 강화, 피부 건강 개선 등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어 건강을 위한 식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알로에 전잎은 과다 섭취 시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적정량을 지켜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임산부나 수유 중인 여성, 특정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닥터박과 함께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과학적으로 인정된 5가지 성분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녹차 추출물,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추출물, 공액리놀레산, 난소화성 말토덱스트린, 그리고 알로에 전잎까지. 이름만 들어도 벌써 체지방이 감소하는 기분이 들지 않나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아무리 좋은 성분이라도 마법처럼 하루아침에 효과를 볼 수는 없습니다. 식약처에서 인정한 성분이더라도 균형 잡힌 식단과 꾸준한 운동을 병행해야만 건강하고 효과적인 체지방 감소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정보들을 바탕으로 자신에게 맞는 성분을 찾아 건강한 체지방 관리를 시작해보세요. 더 많은 건강 정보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닥터박은 다음에도 더욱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